그런데 말입니다. 이 녀석 알루미늄 재질이라 그런지 굉장히 뜨겁습니다. 도미노스 김피디입니다. 네, 오늘은 DJI 액션 투와 GOPRO 텐 발열 전쟁, 발열 비교 테스트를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DJI Action2, GOPRO 텐 액션캠 시장의 핫한 핫한 신상입니다. 액션캠 시장을 들었다 놨다 예, 뜨겁게 달구는 중입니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두 제품 다 뜨거운 감자다. 액션캠 시장의 뜨거운 감자다. 네. 오늘 DJI Action2 그리고 GOPRO 텐 발열 전쟁의 승자는 과연 누가 될지 같이 한번 가보시죠.
네, 발열 테스트 거실에서 촬영을 했고요. 이십칠 도 정도 온도가 됐습니다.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일 때 GoPro가 십육 분 사십구 초, 어, DJI 액션 유닛, 그러니까 카메라 유닛만 사용했을 때는 사 분 오십육 초, 유닛과 스크린 모듈을 함께 사용했을 때는 구 분 오십육 초, GoPro에 비해서 한 반 정도 시간을 녹화할 수 있었고요. 포케이 삼십 프레임 같은 경우는 어, GoPro 텐이 삼십칠 분 십이 초, DJI 액션 투 유닛이 이십이 분 이십이 초, 유닛과 스크린 모듈을 했을 땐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팔십육 분 삼십육 초, 어, 배터리가 다 될 때까지 촬영이 됐습니다. 네, 번외로 포케이 육십 프레임 DJI 액션 투 유닛만으로 팔 분 이십구 초가 나왔고요. 어, 천팔십 삼십 프레임에 어, 액션 투 유닛만으로 삼십 분 삼십이 초, 그리고 GoPro 텐에만 있는 파이브케이 삼십 프레임, GoPro 텐은 십팔 분 오십이 초라는 시간이, 녹화 시간이 나왔습니다. 네, 두 카메라의 발열 테스트 결과를 봤을 때, 어, 포케이 삼십 프레임에서는 GoPro 텐에 비해 DJI 액션 투가 모듈을 사용했을 때 두 배가 넘는 녹화 시간을 보여줬고요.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에서는 오히려 GoPro 텐에 비해서 반 정도 되는 녹화 시간을 액션 투가 보여줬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 포케이 삼십 프레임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어, 액션 투가 훨씬 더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어, 높은 프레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GoPro 텐이 좋은 선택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 결과였습니다. 네, 액션 투 같은 경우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에서 발열 때문에 굉장히 짧은 녹화 시간을 보여줬던 것이 육십 프레임에서 안정되면서 포케이 삼십 프레임에 가서는 어, 발열이 완전히 잡, 잡힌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천팔십 삼십 프레임에서도 어, 배터리가 다 될 때까지 촬영이 되는 모습을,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이 테스트가 정답은 아니고 앞으로도 더 많은 환경에서 테스트를 해보겠지만 실내 촬영이 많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DJI 액션 투 GoPro 텐의 발열 전쟁, 엎치락 뒤치락 아주 치열했습니다. 과연 전쟁의 승자는 어떤 제품이 됐을까요?
승자는 개인의 취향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이제 고해상도 영상을 추구하는 카메라라면 이 발열과의 승부는 피할 수가 없게 된 것 같습니다. 어, 이번 테스트를 통해서 또 알게 된 것은 이 작은 크기의 방수 액션캠의 발열에 대한 한계들이 좀 보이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액션 투는 열 전도가 잘 되는 이 철의 성질을 이용해서 고프로 텐에 비해 내부 열을 밖으로 보내는 어떤 계획에 어느 정도 성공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됐습니다. 어, 결과에서도 보듯이 높은 해상도보다 어, 낮은 해상도에서 더 오래 찍을 수 있도록 열 관리가 고프로 텐에 비해 더 잘 되어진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어, 물론 그렇지만 고해상도를 촬영할 때 빠르게 상승하는 온도가 이 알루미늄 외부 재질을 통해서 사용자에게 그대로 뜨겁게 전해진다는 단점도 발생을 합니다. 호불호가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두 카메라 다 발열이 있습니다. 상당한 발열이 있죠. 영상을 길게 찍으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이 발열이 큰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짧게 짧게 영상을 찍기 때문에. 그렇지만 영상을 연속으로 찍으셔야 하는 분들은 이 발열이 분명히 문제가 되죠. 어, 이런 분들은 여러 영상들을 잘 참고하셔가지고 어, 자신에게 맞는 그런 제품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거나 앞으로 저의 영상을 계속 보기 원하시는 분들은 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버튼 한번 부탁드리고요. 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임마누엘.